센터 사장단 식사 대접하고. 아차, 우리 강아지들 먹을 거 좀 덜어놓고 강아지들 먹을 거 챙겼습니다. 꼼지락농원 가야지. 8시 27분. 고속도로로 10분이면 가니까 가서 밥 주고. 아이고 이런 씨, 우리 때문에 지금 문 닫은 거구나. 아이고야 씨, 문 닫았어. 아이고 죄송한데 이거. 아, 일찍 문 닫는구나. 아이고 이런 씨. 아이고 이런 씨. 자, 괜히 죄송하네. 빨리 도망가자. 그래서 30분을 앞당겼는데 어떻게 된 거지? 오늘 8시에 문 닫나 그럼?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거야? 8시 반? 어? 우리는 제대로 끝난 것 같은데. 아이고. 자, 고속도로로 나의 꼼지락농원 출발! 가자. 아유, 오늘 그냥 회식을 두 군데나 했으니, 아, 유공자 모임 가서 장어구이 사람당 10만원이라 그랬나 그게? 1kg에 10만원짜리라 그랬나? 자, 고속도로로 우리 꼼지락농원 갑니다. 먹을 거 주러 갑니다. 사료야 당연히 있지. 사료야 있지.
인증에 성공하였습니다. 인증 만료까지 240분 남았습니다.
주차가 좀 느리다. 천천히. 이번에는 평택호 휴게소로 안 들어가. 거기는 인식을 못해. 그냥 안중 IC로 나가서 가야지. IC가 서로 1km 내에 있으니까. 꼼지락 가자. 가서 또 불멍 때리자. 불멍. 장작은 왕창 준비해놨어. 비닐하우스 4동 중에 문제는 두 번째 동인데 첫 번째로 지은 거. 근데 그게 제일 튼튼하게 지은 거지. 근데 문제는 위에 방수 그 그늘막을 해놨단 말이지. 눈이 거기에 쌓이면은 큰일 나는 거지. 장작을 준비해놨다. 녹일라고. 쟤는 음악을 듣고 가야 되니까 여기까지.
아, 여기 안중아이씨 나간다. 여기는 하이패스 당연히 인식하지.
요금 1,450원이 지불되었습니다.
근데 희한한 건 평택호 휴게소 있는 그 바보 기계가 인식을 못해.
인증 만료까지 남았습니다. 뒷좌석 안전띠를 착용하세요.
기가 막혀. 거기나 여기나 1km 안에니까 다음부터 계속 그냥 일로 나가야 되겠다. 안 그러면 찾아가면 여기나 거기나 30분 동안 버벅거려. 처리하는데 1년이 넘었는데도 어떻게 그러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인식했으면 된 거 아니여. 대신에 저 휴게소로 가면은 호두과자도 사먹고 그러는데, 아, 이 차를 인식을 못하니까 세네 대 어떤 차를 타고 들어가도 5번 중에 한 번만 인식을 해. 기가 막힌 거야.